안녕하세요. 우와, 오늘 너무너무 멋진 곳에 왔어요, 제가. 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일회용 무슨 컨테이너 박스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네, 그건 착각이었고, 오늘은 무주의 중소기업 중에 제1가는 데이웰이라는 회사에 왔는데, 이 회사 약력을 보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TV에서 말로만 듣던 대기업 못지않은 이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 데이웰이라는 회사가 2002년 4월에 이렇게 생겨났다고 그래요. 네, 경기도에 본사가 있고 무주 공장이 있는데, 경기도 본사보다 무주 공장이 훨씬 더 맛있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갖가지 과일 음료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보니까 2018년도에 미국 FDA 승인 받고 등록되고, 네, FDA 등록이 됐어요.
제조시설 등록돼 있고.
거기 아무나 되는 거 아닌데 거기에 됐고, 그 다음에 또 그 같은 해 싱가포르에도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 있던데, 제가 아까 외웠는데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까먹은 것 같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2019년도에 홍콩이라든지 베트남, 말레이시아, 그리고 일본까지 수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2022년 코로나로 너무 힘들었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외에도 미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엄청나게 정말 이루 말을 할 수 없을 정도의 넓게 넓게 수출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우리 무주에서 이렇게 맑은 공기와 청정 지역에서 생산하고 있는 이 제품을 제가 여기 안에 공장 내부를 몰래 들어가 봤어요. 근데 너무 깨끗하고 청결해요. 그래서 뭐 눈으로 보는 거 외에는 자랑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자랑하고 싶지만 이렇게 보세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이 파란 하늘, 그리고 이 드넓은 잔디밭과 저 뒤에는 뭔가 푸르푸르한 것들이 있는데 저것은 분명 모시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을 모시밭으로 좀 이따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무주에서 카페 운영하시는 대표님들 많이 계시는데요. 우리 데이웰 제품 의심할 게 정말 1도 없어요. 제가 보니까 너무너무 강력하게 위생관리에 철저해가지고 이거 아무나 들어가지도 못하고 들어갈 때 일반 옷으로 입고 들어가지도 못해요. 조금 이따 잠시 뒤 화면에 그거는 증명해 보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데이웰은 뭐가 나오냐 하면은 우리가 카페에 가서 많이 먹는 음식들이 정말로 정말로 다 여기에 다 있어요. 키위 좋아하시죠? 청포도 좋아하시죠? 자두, 자몽, 레몬, 뭐 없는 게 없더라고요. 온갖 게 다 있어요. 여기는 그렇게 맛있는 과일로 해서 음료도 나오고 잼도 나오고 파우더도 나오고 이것저것 빵하고 먹을 수 있는 거, 또 빵하고 같이 해서 빵만 먹으면 목메이잖아요. 그때 뭐 쉐이크라든지 진짜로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웰은 왠지 여성들이 반하는 기업일 것 같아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 정말 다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또 남자들도 여성화 돼가지고 또 남자들이 과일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해요. 요즘 남자들은 피부에 관심이 많은데 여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좋은 거 피부에 양보하라고 하듯이 데이웰에 오시면 피부 좋게 하고 오시면 좋겠지만 안 좋아도 돼요. 여기에서 나오는 식품만 먹어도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회사 자랑을 하고 싶은데 이게 왜 남들이 보면 저는 여기 근처에 이렇게 지나다니기는 많이 지나다녔는데 왜 건물을 항상 이렇게 졌지? 근데 그 비밀이 따로 있었더라고요. 제가 여기 공장장님을 직접 한번 모셔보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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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누구, 너무 멋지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공장장님.
예, 안녕하세요.
너 완전 신사세요. 네, 우리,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께 데이웰 자랑도 하고, 이게 왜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처럼 됐는지 한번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잘 얘기해 주셨는데요. 여기는 식품 전용 공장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농업회사 데이웰은 무주가 본사입니다.
아,
그래서 무주에 본사를 하고 있고, 저희가 여기는 식품 전용 공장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식품 전용 공장을 짓기 위해서 가장 저희가 방해가 되는 것들이 혹시 음식 중에서 벌레가 나오면, 식당에서 벌레가 나왔다 그러면 굉장히 기분 상하잖아요. 그럼 먹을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식품 전용 공장이다 보니까 제조시설 라인에는 창문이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사무실을 제외하고는. 그래서 벌레라든지 그 다음에 곤충이라든지 쥐라든지 그것들이 전혀 들어갈 수 없도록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처음 원료부터 시작을 해서 제품 나갈 때까지 어떤 이물이라든지 해충이라든지 어떤 그들이 전혀 반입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식품 전용 공장으로 짓다 보니까 저희가 아주 첨단 설비와 첨단 연구 인력이 지금 저기 포진되어 있고요. 여기는 작지만 강한 기업입니다.
아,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지금 다수의 업체들이 저희하고 같이 손을 잡고 일하기를 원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곧 미국에서도 커다란 대형마트에 제가 내년부터 제품을 입점하기로 좀 이렇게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아, 대단하네요, 정말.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다른 업체들이 또 계속해서 저희하고 같이 손을 잡고 일하고 싶다라고 의뢰가 오고 있습니다. 네, 다 여기 무주 국민들이나 지역에 계신 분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미국까지 가고 또 제가 아까 경기도가 본사고 여기가 공장이라고 그랬는데 아니었어요. 네, 무주가, 데이웰은 무주가 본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자부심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 여기 이게 컨테이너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위생에 관해서는 너무 철저해서 개미 새끼 한 마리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방어를 치신 거네요.
네네네.
네네. 네, 이런 데이웰, 정말 저 데이웰에 자주 오고 싶은데, 자주 이렇게 아무 때나 외부인이 올 수가 없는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위생 관계상.
네네네.
네, 관계자의 출입 금지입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하려다 말았는데 무주에 있는 카페가 정말 많다고 제가 들었는데 무주 카페에 데이웰 제품이 들어가는 곳이 많지 않더라고요.
네. 예, 예.
데이웰 외국 중에서도 미국까지도 수출이 가능하고 미국 대형마트로 내년부터 들어간다는데 우리 무주에 있는 카페 대표님들 이 방송 시청하시게 되면 제발 데이웰로 연락 좀 주세요. 네, 연락 주셔가지고 여기 제품 정말 나무랄 데가 없고 제가 잠깐 아까 먹을 때 좀 아껴두려고 그랬어요. 사실은 이렇게 방송하면서 먹으려고 다음에는 좀 많이 이렇게 먹게 해주셨으면 더 방송에 힘을 실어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고 정말로 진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카페에서도 물론 맛있는 거 많이 나와요. 근데 뭔가 달라요. 그리고 여기 위생관념 철저하죠. 그리고 시스템이 저는 무주에서 라인이 가장 좋은 데가 여기 데이웰 같아요. 근데 무슨 파우더 라인, 무슨 액상 라인, 잼 라인, 너무 라인이 많더라고요.
예, 예.
거기에서 S 라인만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라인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 시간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저 푸른 초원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저게 뭔지 아까 제가 저쪽으로 모신다고 했는데 한번 저 앞에 있는 것들이 뭔지.
네네. 네. 네네네.
네. 아, 지금, 예.
예, 지금 얘기해도 될까요? 저희가 저기 무주로, 원래는 이제 본사가 경기도 화성에 있었는데, 저희가 무주로 그 공장을 맨 처음에 대여를 저기 지어서 이전을 했고요.
네네. 아, 네네.
그러고 난 다음에 무주가 너무 좋아서 그 화성에 있는 공장 마저 제조시설 다 폐쇄를 하고 다시 옮긴 게 내미에프엠입니다.
아, 네네. 아,
그래서 저희가 무주로 오게 됐던 배경은 무주가 공기 맑고 특히 반딧불이 사는 저기 공기가 가장 좋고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무주는 Good Air City로 저기 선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최적이죠.
예. 그래서 그것만큼 저기 무주가 공기가 가장 좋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무주로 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직접 모시를 키워서
네네네. 아,
농약 전혀 첨가하지 않고 해서 지금 이제
네.
이렇게 생산해서 채취해서 이제 제품화까지 하고 있고, 지금 저희가 임상 실험을 지금 하고 있는데, 칼슘이 저기 그 칼슘, 뭐 사과, 뭐 저기 비타민 C, 마그네슘 그런 것들이 다른 어떤 제품하고 비교해서 한 20배 이상 이렇게 나올 정도로 있고, 저희가 임상 실험을 하다가 지금 잠시 좀 저기 중단했는데 뭐냐면 하다가 저희가 예기치 않았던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음, 아, 오, 오, 대박이네요. 아, 예. 아,
갑자기 이제 생쥐가 약간 슬림해지는, 그래서 이게 원인이 뭘까?
아, 오,
그래서 봤더니 다이어트에 이게 효과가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고 저기 해서, 그래서 임상 실험을 좀 더 구체적으로 더 진행을 해서 지금 하고 있고, 내년 상반기 때 그 결과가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다이어트 최고인데요? 오, 아, 이제, 그렇죠. 확실하게.
아마 그거 나오면 제가 특허까지도 지금 이제 진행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좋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아, 네. 그러면 저 모시 수확은 언제 하는 건가요?
예. 저희가 모시 수확은 5월부터 대략 한 9월 말까지 하고 있는데요. 1년에 한 저기 5번에서 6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미 수확이 끝난 거네요.
이건 이제 수확이 다 끝난 거고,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위에가 이제 씨가 맺혀서 들깨처럼 지금 저기 들깨 보시면 제가 잎을 따먹을 수 있는 시기가 있고 따먹을 수 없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어떤 씨가 맺혀서 그 알을 저기 이렇게 들깨 씨를 갖다가 이제 수확하는, 키우는 것처럼 여기도 모시도 지금 현재는 그 수확 시즌이 끝났고 지금 현재 씨가 지금 맺혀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네네, 맞아요. 먹을 수 없는. 어, 아, 네, 좋은 성분은 다 있어요. 칼슘이니, 비타민이니, 마그네슘이니, 우리 특히 여성들을, 뭐, 남자도 필요하지만, 여성들이 갱년기 때 정말로 필요로 하는 세 가지거든요, 그게. 근데 거기에다가 또 젊은 남녀를 위한 요즘 성인병의 주된 원인이잖아요.
예, 예.
그것까지 만약에 진짜 임상 실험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정말 더 바랄 게 없고, 우리 대표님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저기 그 광주입니다.
아, 전라남도 광주시죠?
<laughs> 예, 예.
어쩐지. 네, 전라남도 광주이신 우리 대표님이 무주를 선택하셔서 왠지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아까 저 공장장이 그랬는데 갑자기 대표님이라고 그러죠.
아니요, 공장장님이시지, 참. 아, 제가 하도 기업의 대표님들만 찍다 보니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우리 공장장님이 무주에서 계속 계시면서 이렇게 좋은, 좋은 환경에서 좋은 먹거리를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만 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네네네.
진짜 여자들이 반하는 그 책자 같은 것도 책자 홍보 팜플렛 요청하면 보내주시나요?
아, 예, 예.
아, 네. 책자에, 다음에는 책자와 함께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찍어서 올려서 홍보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책자 안에 모든 게 다 압축되어서 들어있는데 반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오늘 공장장님 애들 체험 견학 와서 체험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는데 또 이렇게 마다하지 않고 회사 소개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부터 공장장님 팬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벌도 꽃을 알아보거든요, 무주에서는. 네, 여러분 시청하신 분들 데이엘 꼭 기억해 주시고 무주의 중소기업 최고의 중소기업, 네, 우리 데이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네.
사랑해 주세요.
네. 네.